비건 버터인 멜트 오가닉으로 비건 쿠키를 구울 건데요. 어, 그 전에 멜트 오가닉을 소개해 드릴게요. 멜트 오가닉은 non-지엠오 유기농 오일을 블렌딩한 비건 버터예요. 어, 유기농 코코넛 오일, 유기농 palm fruit 오일, 유기농 하이올릭 해바라기 오일을 블렌딩했습니다. 유제품을 비롯한 동물성 재료는 물론 글루텐, 탄수화물, 트랜스 지방도 포함하지 않은 건강한 버터예요. 유기가공식품 인증, 열대우림 동맹 인증 등 버터의 재료부터 그 재료를 생산하는 환경까지 고려한 제품이라서 저, 저 믿음이 가는 그런 버터입니다. 총 세 종류예요. 하나는 salted, 가염, 버, 가염 버터이고, 무염, unsalted. 뒤에 보면 이렇게 용량이 표시가 돼 있어서 베이킹할 때 편하더라고요. Rich and Creamy Spread입니다. 형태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바로 나이프로 쓱쓱 긁어 먹으면 됩니다. 간단한 재료로 만드는 쿠키예요. 어, 재료는 멜트 오가닉 버터, unsalted, 무염 버터고, 그리고 통밀가루, 그리고 연유. 이 연유는 네이처스참 연유고요. 그리고 소금이랑 베이킹 파우더 조금씩 있으면 됩니다. 멜트 오가닉 버터를 먼저 볼에 풉니다. 질감은 일반 버터랑 큰 차이가 없어요. 일반 버터랑 큰 차이가 없는 질감입니다. 섞어요. 이제 이것도 골고루 섞어요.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이렇게 반죽을 섞어요. 반죽을 이렇게 종이 호일 위에다가 놓고 원기둥 모양으로 음, 모양을 따로 내야 될 것 같아요. 음, 끝부분만 우선 썰어내고. 쿠키가 생각보다 조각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조금 촘촘하게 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아까 남은
백육십 도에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구우면 될 것 같아요.
쿠키가 다 구워졌습니다. 이제 이거 살짝 식혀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쿠키가 드디어 다 식어서 이렇게 접시에 담았고요. 어, 얘는 이 멜트 오가닉이랑 네이처스참 비건 연유를 같이 끓여서 만든 소스예요. 파삭하지 않고 포슬포슬한 느낌이에요. 포슬포슬한 느낌이고 맛을 봐야겠습니다. 음! 이 좋은 버터를 쓰니까 풍미가 확실히 고급스럽네요. 음! 재료가 좋지가 않거나 풍미가 좀 떨어지는 걸 쓰면은 쿠키 맛이 확실히 안 좋을 수 있는데, 어, 재료 중에서 비중이 큰 버터를 이제 풍미가 좋은 멜트 오가닉 버터를 썼기 때문에, 어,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맛이 많이 나네요. 멜트 오가닉 버터랑 네이처스 참 연유로 만든 음, 크림, 버터크림도 발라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버터 풍미가 진짜 좋다.
굿플래닛 비건 치즈를 활용해서 치즈 브레드를 만들 거예요. 우선 굿플래닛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굿플래닛은 어, 동물성 재료는 물론 글루텐이랑 팜유 등을 함유하지 않은 식물성 치즈예요. 코코넛 오일을 활용하여 만든 치즈인데요. 여기 주 원료가 되는 코코넛 같은 경우에는 어, 동물의 학대나 노동력 착취 없이 수확된 것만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어, 식물성 재료인 것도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동물 학대도 없이 음, 윤리적으로 생산된 재료를 활용한 점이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네 종류가 있는데 어, 오늘 치즈빵에는 어, hot pepper랑 갈릭 허브 이 두 종류를 사용할 거예요. 아, hot pepper가 이렇게 콕콕콕콕 박혀 있어요. 이게 허브 향이 되게 많이 나요. 이 빵에 넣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아메리칸 치즈까지 보여드릴게요. 아메리칸 치즈는 이렇게 생겼어요. 굿플래닛 슬라이스 치즈 두 종류고요. 갈릭 허브랑 그다음에 hot pepper 준비했고, 그다음에 통밀가루, 그리고 아몬드 음료, 그다음에 물, 그리고 어, 유기농 설탕, 그리고 마늘가루, 소금, 이스트, 그리고 버터. 멜트 오가닉이라는 비건 버터인데요. 이 제품도 이팅더즈매터에서 판매해요. 패키지가 리뉴얼되기 전 제품인데 리뉴얼된 제품은 지금 판매 중이니까 어, 관심 있으시다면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속에 넣을 치즈를 잘게 썰어요. 다지면은 되겠습니다. 잘게. 미지근하게 데운 물에 이스트를 넣고 가루 재료를 섞습니다. 이 아몬드 음료 조금 넣고 반죽 농도를 봐서 아몬드 음료를 양을 좀 조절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반죽이 이렇게 매끈매끈 해지면은 이제 버터를 추가해서 반죽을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이제 버터를 넣고 조금만 더 반죽을 하면 돼요.
이제 반죽이 돼서 이제 일 차 발효하면 됩니다. 이제 이 반죽을 밀대로 펴주면 됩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굿플래닛 비건 치즈를 넣겠습니다. 치즈를 듬뿍 마늘가루도 잊지 않고 뿌립니다. 반을 잘라야 돼요. 왜냐면은 얘를 꼬아야 되기 때문에 꽈배기처럼.
넣어야 되겠다. 이 상태로 오십 분 발효합니다. 백칠십오 도에서 오십 분 굽고 있고요. 치즈를 조금 더 추가했습니다. 빵이 다 구워져서 꺼냈습니다. 예, 추가한 치즈도 이렇게 보이고 측면에도 보이고 굿플래닛 비건 치즈로 만든 빵을 먹겠습니다. 음! 갈릭 허브 치즈가 하얀색이어서 여기 반죽에 묻혔는데 너무 맛있어요. 고급스러운 맛이 팡팡! 지금 촬영하느라 살짝 식었는데도 맛있어요. 이거 순삭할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음. 이팅더즈매터 서포터즈로 활동하면서, 어, 가장 인상 깊었던 제품 세 가지를 뽑았어요. 첫 번째는 멜트 오가닉, 네이처스참, 비고입니다. 어, 주변 분들에게 들었던 후기를 바탕으로 선정했어요. 비건 식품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도 부담 없이 그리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것은 물론 해당 브랜드 철학에 공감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여쭤봤습니다. 멜트 오가닉은 엄선된 오일을 블렌딩하여 만든 비건 식물성 버터예요. 믿음직스러운 재료를 만든 건 당연하고 재료의 수확 환경까지 고려한 브랜드입니다. 네이처스참 식물성 연유는 코코넛 밀크로 만든 제품이에요. 품질 좋은 태국산 코코넛이 주재료이고 설탕 대신에 에리스리톨을 사용한 것이 특징입니다. 베이킹부터 음료까지 두루 활용할 수 있고요. 특히나 이 제품은 제가 스콘으로 만들어 봤는데 반응이 정말 좋아서 여러 번 구워서 많이 나눠드렸던 기억이 나네요. 이 브랜드는 또 저희가 정말 또 좋아하는 브랜드이기도 해서 태국 여행 중에 이 브랜드에서 직접 운영하는 카페에 가기도 했답니다. 비고는 공정무역, 유기농 재료로 만든 비건 초콜릿이에요. 이탈리아와 터키에서 공수한 최고급 헤이즐넛으로 깊고 진한 초콜릿 풍미를 낸 제품이에요.
동물성 재료부터 팜오일, 콩, 글루텐이 없는 제품이라 건강하게 초콜릿을 즐길 수 있고요. 어, 셋 다 맛있지만 그 중에서도 제 주변 분들이 가장 좋아하신 거는 통 헤이즐넛 맛이 가장 반응이 좋았습니다. 저도 통 헤이즐넛 맛을 좋아하는데 그래도 재구매를 가장 많이 했던 거는 이 너츠앤베리 다크 초콜릿입니다. 비고리노는 이렇게 조그맣게 낮게 포장되어 있어서 어, 가볍게 당 충전하기에도 좋았고요. 베이킹할 때 재료로 활용하기에도 편했습니다. 비고, 멜트 오가닉, 네이처스 참으로 파운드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맛도 좋고 건강과 환경에도 좋은 제품들로 만드는 케이크라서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어, 우선 저 멜트 오가닉 버터, 그리고 네이처스 참, 그 다음에 비고, 그리고 통밀가루, 그 다음에 식물성 음료, 바닐라 에센스, 그리고 베이킹 파우더.
비고, 특히나 이 비고리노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맛있더라고요. 입에도 큼지막하게. 멜트 오가닉 버터를 푸는데 얘는 버터 풍미가 되게 풍부한 편이라서 이렇게 버터를 이제 푸는 작업을 할 때도 향이 진동을 해요. 지금 여기에. 연유를 섞어요. 이 네이처스참 연유까지 더하니까 코코넛 향까지 나서 아, 너무 좋다. <laughs> 벌써부터 향이 너무 좋다. 에센스. 어, 다시 한번 섞습니다. 체에 내린 다음에 섞으면 끝이에요. 반죽을 섞으면 되고, 저는 깜빡하고 조금 전에 오븐에 켰어요.
반죽이 골고루 섞인 것 같아요. 틀에 버터를 미리 발라놨어요. 그래서 이제 틀에다가 반죽을 붓습니다. 반죽을 다 담았고 여기에 이제 아까 썰어놓은 비고를 한 삼분의 일 지점만 뿌릴 거예요.
백팔십 도에서 한 이십 분 굽고, 어, 온도를 낮춰서 조금 더 구울 예정입니다. 다 구워졌고, 음, 어, 조금 식힌 다음에 토핑을 추가할 거예요.
천혜향 제스트를 살짝 뿌립니다. 비고는 두 개만 해야 되겠다. 네이처스참 식물성 연유랑 멜트 오가닉으로 만든 카라멜 소스인데 이거랑 버터 그리고 게랑드 소금을 올려서 토핑을 만들게요. 코코넛 슬라이스 견과류를 올릴 거예요. 그다음에 견과류 조금만.
너무 귀여운 비주얼의 파운드 케이크가 완성됐습니다. 위에서 보면 이런 모습인데 너무 귀엽다.
접시에 하나씩 덜어놓고서 뭐.